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자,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십삼 절 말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 다시 한번 시작. 예수 그리스도. 어, 그 지난 주간에 이 가족들과 함께 티비로 제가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그 월드 워 제트라는 영화를 봤어요. 에, 뭐 영화를 본 게 별로 없었는데 요, 요 기간에 그래도 가끔 영화를 하나씩 이제 티비를 통해서 <laughs> 영화를 보고 있어요. 무슨 영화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 모르겠고 그냥 주인공이 브래드 피트라더라고요. 브래드 피트더라고요. 우리 뭐, 어, 그래서 이 그 유명한 배우잖아요. 그래서 그 배우가 주연을 맡고 있어서 그냥 믿고 그냥 봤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그 배우들이 연기한 킹덤이라는 좀비 드라마가 아주 히트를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고 있다 그래요. 저는 아직 못 봤는데 이 영화도 이 그 월드워라는 이, 이 영화 역시 어, 그 좀비 이제 모티브로 한 이 좀비, 좀비 영화죠. 좀비 영화죠. 그래서 좀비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퍼지는 거예요. 전 세계에 퍼져서 인류가 멸망 직전까지 간다는 전형적인 이 좀비 시리즈의 그런 내용입니다. 이 주인공인 이 브래드 피트는 이 좀비 바이러스의 원인을 조사해서 그것에 대한 치료제를 찾아야 되는 유엔의 그 한 요원이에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조사를 하던 중에 재밌는 내용이 나오는데 최초 발생지가 우리나라의 평택 미군기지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갖고 어저께 좀 기분이 안 좋잖아요. 평택 미군기지가 <laughs> 이 좀비 바이러스의 원인이 되는 게 좀 안 좋잖아요. 이 조사를 이렇게 서치를 해보니까 원작은 원작은 그게 아니더래요. 원작은 중국이나 뭐 이런 데서 원래 이 발생을 하는 건데 아마 중국과의 무역 관계 때문에 당시에 그렇게 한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 추측도 듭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의 평택 미군 기지에서 발생을 해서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좀비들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아주 심각한 그 상태가 된 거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두 군데만 청정, 좀비의 청정 지역이라는 거예요. 두 군데만. 제가 이거 사실 어디 언젠가 우리 집사님 중에 누가 한 분 얘기해 주셔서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두 군데가 청정 지역인데 한 군데는 북한이고 한 군데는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성벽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 예루살렘 중심으로 거대한 성벽을 쌓았다는 거예요. 좀비들이 공격하기 전에. 그래서 거대한 성벽을 쌓아가지고 좀비들의 공격을 막아냈고, 북한은 이 좀비의 이빨에 물리면 바이러스가 퍼진다는 소식을 듣고 이 북한 당국이 수령님의 그 명을 받들어서 이천삼백만 명의 인민들의 이빨을 다 뽑아버렸다는 거예요. 이빨을 다 뽑아버려가지고 좀비가 그럼 물 수가 없잖아요. 그럼 좀비가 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는 걸 막았다는 막 허황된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허황되지만 영화니까 이제 가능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우여곡절 끝에 이 주인공은 웨일즈에 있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죠. 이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연구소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좀비들이 공격하지 않는 병원균을 발견하게 돼요. 그 바이러스를 하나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몸에 갖고 있는 사람은 좀비가 절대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스스로 이제 주사를 해요. 주사를 해서 이 바이러스가 이제 몸에 들어와 가지고 좀비가 정말 자기를 공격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테스트해보고 뭐 이렇게 해서 그 바이러스를 찾게 되는 거죠. 자, 어쨌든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돌아와서 치료제를 대량 생산하고 아직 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예방주사를 놓는 거예요. 그러면 좀비가, 좀비의 공격으로부터 이 사람들이 보호를 받게 돼서 인류가 구원받게 된다. 뭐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그 영화 끝날 때 이런 얘기가 제 입에서 자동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주인공이 그 주인공이 그, 그, 그 브래드 피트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브래드 피트가 세상을 구원했네 이런 생각이 그냥 자동으로 들더라고요. 예, 좀비라는 것 자체는 허구지만 예, 이 칠 년 전에 만든 이 영화에서 바이러스가 세계적인 대유행이 되어서 전 세계 사람들을 바이러스의 공포에, 공포에 빠뜨리고 있는 것은 어쩌면 요즘 우리의 상황하고 너무나 비슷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에, 지금 코로나나, 코로나십구는 이백팔십만 명을 감염시켰어요. 이백팔십만, 전 세계 이백팔십만 명을 감염시켰고 또 십구만 천 명 이상의 사상자를 지금 사망자를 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치료제가 딱히 없습니다. 에, 그래서 그 치료제를 절박하게 구하는 것 역시 영화 비슷하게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이 두 가지가 겹쳐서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의미를 압니까? 먼저 이 예수라는 말은 구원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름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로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되실 것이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았다라는 뜻인데 구약에서 그리스도는 메시아예요. 그러니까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라 그러고 크리스토스, 그죠? 구약에서는 메시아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똑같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왜 그러냐면 구약 시대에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 이런 사람들이 어, 기름 부음을 받았거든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기름 부음을 기름 부음을 했는데 이 기름 부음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선택을 상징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나 왕이나 또 선지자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물으시자 제자들은 여러 선지자의 이름을 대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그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너희는 그러면 나를 누구라고 말하냐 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자, 십육 절 말씀 보실게요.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가 실수가 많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이 물음에 대한 베드로의 대답은 교회 역사, 역사에 있어서 정말 가장 위대한 그런 대답이었다. 또 정말 교회 역사 속에 길이 남을 만한 진정한 신앙 고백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주제 보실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세상을 이긴다. 다시 한번 시작. 교회는 세상을 이긴다.
시몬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위대하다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크게 칭찬하시죠. 그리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이 말씀을 근거로 천주교는 베드로가 제일 대 교황이라고 주장하지만 베드로 사도 자신도 사도 중에 그 누구도 그런 종류의 말씀을 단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베드로 사도가 만약에 그런 교황이라는 자리에 앉을 것 같으면 베드로 사도가 얘기를 하죠. 또는 사도들이 그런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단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으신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가 진정한 교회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우리나라의 이 코로나 사태 때 신천지 교회가 사회적으로 큰 논란거리가 됐어요. 신천지에 관한 여러 영상들과 뉴스들이 방송을 통해서 보도되기도 했는데 그 중에 제가 하나를 봤거든요. 그 중에 하나를 뉴스를 보니까 이만희 교주가 설교하라고 단상에 등단을 하고 있는데 그때 사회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뭐 부목사나 뭐 이렇게 되겠죠. 사회자, 사회자가 이렇게 뭐 선포를 하는데 뭐라고 선포를 하냐면 만왕의 왕 총회장님 등단하십니다 라는 말로 크게 얘기를 하니까, 소개를 하니까 신천지 성도들이 환호를 하며 박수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요즘 하루에 한 장씩 마태복음 필사를 하고 있는데 지난주 중에 여러분들이 필사한 것 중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필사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 중에 마지막 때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 누구예요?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 지금 이단들이 지금 누구를 대상으로 전도를 하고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대상으로 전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까지도 미혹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이만희가 무슨 교주가 뭐 그리스도다 믿지 말라는 거예요. 다 가짜다. 이미 내가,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 필사하면서 보셨을 거예요. 이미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노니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이미 너에게 말해두었다. 그러니까 믿지 말라. 다 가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 우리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되신다는 거예요.
이번에 신천지 교회 규모를 보고 좀 놀라셨을 거예요. 어, 저렇게도, 저도 보고 놀랐어요. 그렇게도 많나? 맞나? 뭐 이십만 명, 삼십만 명 놀랐을 거예요. 사람들은 숫자가 그렇게 많고 규모가 그렇게 크면 진짜인 줄 알아요. 하지만 속는 거예요. 진정한 주님의 교회가 아닌 거예요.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건물이다. 세계에서 가장 성도가 많다. 세계에서 가장 뭐 화려하다. 뭐 세련됐다. 현대적인. 이거는 주님의 교회를 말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교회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그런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가 진짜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실게요. 십팔 절 말씀. 자, 오늘 본문 십팔 절. 자, 됐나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어떻게 해요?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가 많은 교회가 세상을 이기는 게 아니에요. 진짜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성도가 많다고 세상을, 여러분, 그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 있는 게 아닙니다. 진짜 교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교회가 세상을 이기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일본의 기독교 사상가였던 우찌무라 간조에 관한 이야기를 잠시 했었는데, 그의 전기를 읽어보면 그 학교 다니면서 예수님을 처음 믿고 대학에서 만난 친구 일곱 명과 함께 교회를 시작해요. 대학교 기숙사에서 기숙사 생활하면서 교회를 시작하는 거예요. 친구 일곱 명하고. 당시에 일본에는 교회도 별로 없었고요. 그리고 그들을 지도해 줄 만한 목사님들도 별로 없었던 거예요. 대학생 몇 명이 모여서 사과개짝 하나, 뭐 강대상 같은 게 어디 있어요? 이렇게 좋은 강대상이 어디 있어요? 그냥 사과개짝 하나, 거기다가 뭐 천 하나 덮어놓고 이걸 강대상 삼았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한 주씩 돌아가면서 설교해. 목사님들이 없어요. 목사님들이 없으니까 야, 오늘은 요번 주에는 네가 설교해. 이번 주는 네가 설교해. 우찌무라 간조 요번 주엔 네가 설교해. 이렇게 하면서 친구들이 한 주씩 돌아가면서 설교를 했고, 그 친구들과 초대된 친구들이 다다미 방에 옹기종기 모여서 예배했는데, 그의 전기를 읽어보면 우찌마루 간조에게 있어서 가장 뜨겁고 가장 큰 은혜의 시간들은 바로 그때였어요. 기독교의 나라 미국 유학의 우찌무라 간조가 그 미국 유학 갔었거든요. 거기 가서 큰 교회에서 예, 화려한 교회에서 예배 드렸거든요. 잘 규모가 갖춰진 교회에서 예배 드렸거든요. 시스템 잘 돼 있는 데서 예배 드렸거든요. 그런데 그때 우찌무라 간조가 가장 영적으로 뜨거운 때가 아니었어요. 일본에서의 처음 예수 믿고 사과개짝 강대상 삼아서 예배하서 그 다다미 방의 친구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예배했던 바로 대학교의 그 임시교회, 거기가 우찌무라 간조에게는 가장 영적으로 뜨거웠던 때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을 지도해 줄 목사님도 없고 교회 건물도 없고 성가대도 없고 찬양대 팀도 없고 교회의 특별한 어떤 조직도 아무것도 없어도 그들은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믿음의 신앙 고백이 다 있었던 거예요. 그게 있었던 거예요. 이십 세 선지자, 또 예언자, 또 가장 위대한 설교자라는 수식어가 붙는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에 관한 얘기를 제가 종종 해드리죠. 미국 교회가 점점 세속화되어 갈 때, 미국이 막 경제가 엄청 발전하고 막 그럴 때, 근데 교회가 막 세속화되는 거예요. 그 교회들을 향해 하나님의 선지자처럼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때 이 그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이 교회에 연예인 부르고 교회에 뭐 화려한 조명하고 교회 뭐 이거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지금은 그 일상적으로 돼 있잖아요. 어쩌면 지금 그게 한국 교회의 지금 모습 아니겠어요? 그런 그 이 목사님의 책을 읽어보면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경고해요. 그런 것들이 혹시 주가 될까 봐, 그게 먼저가 될까 봐. 그분의 책 십자가에 못 박혀라라는 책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자기 내면에 진짜가 없는 사람은 밖에서 모조품을 찾기 마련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현대교회들이 교회의 본질을 건물에서 찾거나 교회의 예배 현대적 방식에서 찾거나 여러 가지 새로운 문화 공연, 문화와 공연 같은 것에 찾거나 점점 그런 겉모양, 외적인 것에 치우쳐가고 있는 것을 지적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이런 교회들은 영적으로 무력한 거야. 사탄과의 영적 전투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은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교회는 그 교회 안에 예수가 있는가? 그 교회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시는가? 그 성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서 역사하시는가? 내 안에 정말 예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가? 이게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저 목사님은 하나님을 간절하게 애타게 찾는 사람들은 이곳저곳에서 제공되는 짝퉁을 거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애타게 찾는 사람들 안에는 이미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명품 믿음이 있기 때문에 겉모양만 그럴듯한 짝퉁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가족들이랑 지금 예배 드리고 계시죠? 여러분 옆에 있는 우리 가족에게, 가족에게 이렇게 우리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짝퉁 믿음을 거부합시다. 시작. 짝퉁 믿음을 거부합시다. 이 짝퉁 믿음 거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는 어떤 믿음이겠어요? 명품 믿음 아니겠어요? 여러분 명품 믿음이 됩시다. 시작. 명품 믿음이 됩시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냐, 누구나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신 다음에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그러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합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믿습니까? 여러분 안에 진짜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진짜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진정한 여러분을 건져줄 구세주이시고 여러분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으로 믿고 있습니까? 다른 것 없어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까? 지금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구세주이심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반드시 나를 도우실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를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다면 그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는 세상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는 세상의 어떤 공격 속에서도 능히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환경이 어렵잖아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구세주세요. 주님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지금도 살아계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면 여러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믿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난주 우리 성경 필사하다가 마태복음에서 여러분 어떤 말씀 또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 거기 보면 예수님의 어떤, 여러분, 주님이 어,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라는 말씀 기억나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어때요? 살아있다는 거죠. 그 살아있는 자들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지금 손에 잡히는 거 없어요. 아무것도 눈에 보여지는 거, 보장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전히 믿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환경 이길 수 있어요. 이 어려움 극복해낼 수 있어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보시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세상을 구한다. 다시 한번 시작. 교회는 세상을 구한다. 세상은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보이지 않는 적들과 싸움을 하고 있어요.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감염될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공포 속에 있기도 합니다. 매일같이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수천 명에게, 또 많게는 또 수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이 병균에 감염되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 역시 사탄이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이 보이지 않는 적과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 눈에 안 보이죠. 마귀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의 마음에 들어가 자리를 잡아요. 그를 영적으로 병들게 합니다. 그 안에 죄가 뿌리 내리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영원한 죽음으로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는 게 지금 마귀가 하고 있는 짓이에요. 자, 십구 절 말씀 보시죠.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자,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그 천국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신 거예요. 교회가 세상을 구원할 수도 있고 반대로 그 열쇠를 갖고 있는데 이 열쇠를 쓰지 않으면 교회는 세상의 천국의 문을 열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설교 서론에서 좀비 영화의 주인공이 치료제를 찾았을 때 그 영화 끝나면서 제가 제 입에서 저절로 나온 말이, 야, 브래드 피트, 주인공이죠. 브래드 피트가 세상을 구했네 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 영화가 허구일지라도 만약 지금 누군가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을 완치할 수 있는 약을 발명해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걸 발명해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세상을 구원하는 거예요. 지금 삼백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감염됐어요. 세상을 구원하는 거예요. 올해 노벨상, 노벨 의학상은 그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죠. 혹시 겨울에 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다시 창궐하게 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있어요. 근데 그 치료제만 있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아무 때나 걸려도 이렇게 지금처럼 이식, 우리 지금 사회, 지역사회 격리 이런 거 하잖아요. 얼마나 불편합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아프면 병원 가가지고 아, 지금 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걸렸습니다. 주사 맞으면 끝나는 거예요. 치료제만 만나, 맞으면 끝나는 거예요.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교회에 그 치료제를 맡기신 거예요. 이 치료제를 갖고 병들어 있는 사람들을 치료하라는 거예요. 그 치료제를 갖고 있으면서 그걸 사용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는 큰 죄를 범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천국 열쇠를 주셨는데 이걸 안 써요? 이걸 쓰지 않아요? 이걸 가지고 천국 문을 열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천국 문으로 들어오게 해야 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천국 열쇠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이걸 적극적으로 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교회는 세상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때에는 노아의 방주를 준비해 주셨고, 출애굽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통해서 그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이 천국으로 인도하는 문이었어요. 그리고 신약시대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그 통로로 지금 역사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경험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두고 구원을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이 구원을 경험하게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므로 교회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증거해야 하는 겁니다. 오래전에 제가 전도사 사역을 나가기 전에 동부 이천동에 있는 하용조 목사님이 담임으로 계신 온누리교회 육 개월 정도 제가 출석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제 모교회에서 청년부로, 청년부로 생활을 하다가 제가 하용조 목사님 설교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하용조 목사님 그 계시는 늘 그냥 테이블 테이프로만 설교 테이프 들어 사가지고 늘 들었거든요. 그런데 에, 전도사 사역 나가기 전에 그 교회를 그냥 꼭 한번 다녀. 그 교회는 도대체 어떤 교회인가 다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 사역 나가기 전에 일찍 좀 모교회에서 나와서 제가 그 교회를 좀 다녔어요. 그런데 그때 설교 중에 들었던 예화가 아직까지 제가 기억이 나요. 그 교회에 새롭게 등록하신 어떤 성도님이 그 지역에 이사 오셔서 출석할 교회를 이제 찾고 다니고 있었는데, 어떤 교회들은 목사님 설교 중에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나 그 이름은 별로 언급하지 않는 곳이 있더랍니다. 뭐 신문에서 본 얘기라든지 세상에서 더 세상 돌아가는 얘기라든지 어떤 문학가가 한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는 많은데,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이름이 별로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님이 교회 선택을 위한 나름의 원칙을 하나 세웠어요. 이분이 그래서 목사님의 설교 중에 구원의 이름인 예수라는 이름을 많이 언급한 곳에 출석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하용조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예수라는 이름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계속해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 교회에 등록하시게 되었다, 이런 간증이었어요. 아마 그 성도님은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신앙을 갖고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믿음이신 것처럼 이 성도님이 목사님들을 통해서 듣기를 원했던 예수 이름은 우리의 죄를 치료하는 구원의 이름인 겁니다. 그리고 교회는 바로 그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고 전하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통해 세상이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의 또 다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세상과 충돌하라는 책이 또 있어요. 그 책에 있는 말씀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 오늘 말씀을 좀 맺겠습니다. 이 토저 목사님의 시선에 미국 교회의 이 세속화는 혼혈 기독교를 낳았다고 생각했어요. 아, 순수한 기독교가 아니다. 이거 혼혈이다. 혼혈 기독교를 낳았다 라고 이렇게 봤습니다. 기독교와 세상이 섞여 있어서 무엇이 진짜 교회인지, 무엇이 진정한 기독교인지, 어떤 신앙이 진정한 신앙인지 구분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거의 기독교, 즉 성경 속에 있는 초대교회는 세상의 비율을 맞추려고 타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직 그들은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뿐이시오니 우리를 도우소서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결론을 이분이 내려요.
교회는 성경적 원리 위에 우뚝 서서 세상에게 성령님의 음성을 들려줘야 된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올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혼연이 된 건 아닙니까? 교회가 세속적인 문화와 세상 사람들과 구분하기가 어려우면 결코 세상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교회가 세상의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되고 기준이 되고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고 오염을 씻는 소금이 되어야 세상을 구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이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세상을 살린다라고 말하는 그 교회가 세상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웠어요. 자, 우리 두 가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두 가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세상을 이긴다. 교회는 세상을 구원한다. 어떤 교회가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구원하겠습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돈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도 아니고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선포하는 바로 그 교회가, 믿는 그 교회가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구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찬양 같이.